네, 오늘은 사무엘기상 이 장의 말씀에 나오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의 모습을 살펴보려고 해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한 번 더 점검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오늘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화면에 나와 있죠? 시작. 교회를 오래 다녀도 믿음이 성장하지 않는 이유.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에 이렇게 같이 읽어봤는데 제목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교회를 오래 다니면 믿음이 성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성적이 잘 안 나와서 학원을 갔어요. 학원을 육 개월, 일 년, 이 년 다니면 성적이 올라갈 거라고 기대를 하죠. 여러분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교회를 육 개월, 일 년, 어떤 친구는 십 년 이렇게 다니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근데 믿음이 과연 성장하고 있는 것인가? 자, 이, 이러한 좀 이상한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보통의 우리 일반 교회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교회 처음에 오면은 그냥 이렇게 새신자로 있다가 뭐 일, 이 년 지나면 집사 안수를 줘요. 그 사람의 믿음이 성장했는지 성장 안 했는지는 크게 관여하지 않고 교회에 다닌 횟수에 따라서 집사 직분을 줘요. 그리고 한 또 십 년 정도 열심히 하면 안수 집사 이런 또 직분을 줍니다. 그리고 한 십오 년, 이십 년 되면 이제 장로나 권사를 하도록 교회에서 세워줍니다. 믿음이 성장해서 그런 직분을 줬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더해지는 많은 사람들을 보실 텐데, 지금 이 시간도 보고 계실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이 함께 예배드린 이 모습을 보고 계실 텐데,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이죠? 우리 오전에 배웠어요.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 유기체라고 아까 오전에 배웠죠. 구원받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였어요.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모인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직분이 높아지는 거 원할, 원할까요? 하나님이 그런 거에 관심이 전혀 없으신 분이시거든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의 말씀에 가보니까 우리는 그분의 작품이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선한 행위를 하도록 창조된 자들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제 믿음을 가지고 선한 행위를 하도록, 그 행위 안에 걷도록 이걸 원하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이 잘 이해되지 않는 교회를 오래 다녀도 믿음이 성장하지 않, 않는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어, 대표적으로 우리 본문에 봤던 사무엘기상 이 장에 나오는 엘리의 두 아들의 이 사례를 통해서 한번 이, 이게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건 구약의 인물이잖아요. 그래서 아, 엘리의 아들들은 참 신앙이 안 좋았구나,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이 정도 차원의 마음을 <laughs> 가져라고 오늘 설교를 하는 건 아니고 정말 심각하게 이 말씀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에 가보시면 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데 엘리의 아들들은 벨리알의 아들들이었으며 그들은 주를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먼저 엘리가 등장을 하고 있죠. 이 엘리 제사장은 이 지도에 보시면 실로라는 곳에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이스라엘 실로에서 성소의 대제사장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에요. 연도를 가보니까 비씨 천백칠 년에서 비씨 천백육십칠 년까지 사십 년 가까이 사사로도 활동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대제사장으로서 옆에 보시면 이 작은 아이가 바로 엘리 제사장의 수제자였던 누구예요? 예, 사무엘을 이렇게 키워낸 유능한 사람이었어요. 자, 이 엘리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어, 사무엘기상 사 장, 사 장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 본문에 엘리의 아들을 설명하면서 엘리 자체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유능한 사람이라고 묘사가 되고 있는데 성경을 보니까, 그런데 그의 아들들은 벨리알의 아들들이다라고 하나님께서 평가를 하고 계세요. 우리 사람의 관점에서는 제사장의 아들이면 뭔가 뛰어날 것 같다라는 우리가 기대를 갖잖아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제사장 직분에 그게 그 사람의 어떤 인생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기에는 비록 엘리의 아들들이라 하더라도 벨리알의 아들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벨리알의 아들, 이제 벨리알이 무엇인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에서 이 벨리알이라는 표현은요, 좋은 의미일 것 같아요? 나쁜 의미일 것 같아요? 예, 나쁜 의미 중에도 아주 나쁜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사악하고 가치가 없는 사람을 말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반역하는 자, 말을 듣지 않는 자를 표현할 때 벨리알의 아들들이라고 표현하고, 더 심하게는 사탄을 표현할 때도 벨리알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성경에 벨리알이라는 표현이 총 열여섯 번 나오는데 구약에 열다섯 번, 신약에 한 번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나오는 구절들 선생님 좀 찾아보니까 신명기에서는 다른 신을 섬기자고 유혹하는 자들이래요. 벨리알의 아들들이. 또 오늘 본문에서는 주를 알지 못한 자들을 또 벨리알의 아들들을 표현했죠. 사사기에서는 동성애자들을 표현해서 벨리알의 자식들이라고 표현했어요. 또 고린도후서에서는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탄을 표현할 때 벨리알의 자손, 자손이다, 또 벨리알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한번 가져볼게요. 엘리 제사장은 여기 보이는, 보시는 것처럼 유능하고 성실한 사람이었어요. 그가 거하는 곳은 쉽게 말하면 예배당이었겠죠. 매일 하는 일이 예배드리고 또 백성들 오면 상담해주고 그런 일을 했겠죠. 그럼 그 아들들도 마찬가지로 제사장이었거든요. 기도하고 찬양하고 성경 공부하고 봉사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시간이 많이 지났으면 당연히 아버지 엘리처럼 자식인 홉니와 비느하스도 이렇게 성장해야 했어야 될 텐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벨리알의 자손이, 이거 정말 치욕적인 말이죠. 그냥 좀 얘네들은 성격이 안 좋다 이런 차원이 아니잖아요. 얘네 좀 부족한 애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사탄의 자식이라 말을 하고 있거든요. 좀 심각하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이 엘리 아들들이 약간 이름 말씀드렸고 이들의 직업은 제사장이었어요. 그럼 제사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들이 어떤 잘못을 행했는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약의 제사장은 크게 이 세 가지 내용을 아셔야 돼요. 제사장의 자격이 있어요. 그리고 제사장이 해야 될 직무가 있어요. 그리고 제사장의 권한이 있었어요. 자, 먼저 하나씩. 제사장의 자격은요, 일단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혈통이 좋아야 돼요. 쉽게 말하면. 아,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 보니까 레위 지파 중에서, 그러니까 레위 지파가 여러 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아론의 자손만 제사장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 자, 아론의 자손이긴 해요. 근데 그 사람이 뭔가 뭐 약간 장애가 있다든지 뭐 이러면 또 될 수가 없어요. 신체적으로도 흠이 없고 건강한 사람이었어야 돼요. 있죠. 여러분처럼 키도 크고 말도 잘하고 이렇게 이끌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야 제사장의 역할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한 제사장의 복장을 여러분 아마 성경 사전이라든지 이런 데 보신 적이 있을 텐데 제사장들이 지켜야 할 의복 규정이 있었어요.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십삼 절에 가보면은 그걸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옷 좀 다시 갈아입고 와라. 그게 아니고 그 자리에서 죽이셨어요. 그러니까 일단 제사장의 자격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께서 아론의 자손이라 하더라도 몸이 불편하면 될 수가 없게끔 되어 있거든요. 또 건강하고 신체도 아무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의복 규정, 이게 하나의 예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 이렇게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할 때 복장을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되고 반드시 기, 지켜야 할 규정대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서야 된다. 자, 이러한 엄격한 자격을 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사장이 하는 직무는 무엇이냐? 일 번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먼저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일을 해야 돼요. 말씀 구절은 여러분 나중에 찾아보세요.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게 하는 일을 했어요. 대신 이렇게 번제 헌물을 드리고 하는 일을 했었죠. 그리고 성소를 관리하고 성막의 모든 일을 감독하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또 가르치는 일을 했어야 돼요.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또 제사장이 해야 돼, 됐어야 돼요. 여러분 이 내용들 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엘리의 아들들이 이 역할들을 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그럼 제사장의 권한은 뭐가 있냐? 첫 번째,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었어요. 이때 당시에는 성소에 들어간다는 거는 한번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동서남북에 이스라엘 지파가 열두 지파가 쫙 펼쳐져 있고 특별하게 선택된 아론의 자손들 가운데 흠이 없는 신체적으로 건강한 사람들만이 제사장이 됐는데 하나님 앞에 이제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들어가요. 되게 멋진 장면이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권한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제 이런 짐승의 제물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것 중에 일부를 먹을 수 있었거든요. 또 백성을 판결할 수 있는 그런 권리들이 제사장에게 있었습니다. 자, 이런 어, 기준도 높고 또 해야 할 일도 많고 그러나 이런 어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한도 있는 게 제사장이었어요. 참 멋진 여, 세상에 여러 직업이 있지만 이런 직업을 갖고 일평생을 산다라는 건 참 귀하죠. 그렇죠? 자, 이렇게 귀한 이 직업을 엘리의 두 아들들은 어떻게 했냐면 아주 가볍게 여겼어요. 여기 어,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은 어떤 얘기냐면요. 제사장이 이제 고기를 취할 수 있었, 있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는 딱 정해진 것만 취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나중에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모를 해보시고 레위기 칠 장을 한번 가서 나중에 읽어보세요. 레위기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에 가보면은 제사장이 어, 백성들이 가져온 번제헌물 중에 일부를 취할 수 있었는데 자기 마음대로 취하는 게 아니라 가슴 부위와 오른쪽 어깨 부위만 취할 수 있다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어, 이 십오 절부터 가보면 십오, 십육 절 가보면 뭐 기름을 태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또 그 규정에는 어, 제사장들이 제물의 기름 부, 부분을 제단 위에 불사른 다음에 그 다음에 취할 수 있었거든요. 자, 기, 두 가지를 기억해 보세요. 아무 부위나 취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슴과 오른쪽 어깨 부위만 취할 수 있었다. 그리고 어, 제물의 기름 부분을 제단 위에서 이렇게 불사른 다음에서야 취할 수 있었다. 자, 이 두 가지 규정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규정이었어요. 근데 엘리의 두 아들들은 여기 본문에 가보시면 자기들이 원하는 부위를 취해요. 그리고 갈고리도 이게 여기 그림에 잠깐 보시면 여기 보여요? 이렇게 갈고리 세 개를 가지고 내가 모든 고기를 <laughs> 취하겠다. 이렇게 다 긁어갔어요. 하나님께서 이거를 그냥 가만 놔두실까요? 예. 여러분, 이, 한번 이 장면, 이 사진의 모습을 보시면서 우리의 모습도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명히 제사장으로서의 어떤 그런 특별한 선택받은 그런 감사함도 있어야 되고 또 반드시 지켜야 할 규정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거에 대해서 너무나 가볍게 생각하고 아이고 내 생각대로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나는 특별한 사람이잖아. 라는 어떤 그런 마음들에서 이렇게 제멋대로 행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있는가? 성경 말씀에 이거는 좋은 일이다, 이것은 나쁜 일이다, 이렇게 분명히 명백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정말 여러분은 그, 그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을 하고 있는가? 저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을 한번 도, 이렇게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쉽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찮게 여기는 이 엘리의 두 아들들의 그렇게 행하는 그 끝의 결말은 항상 뭐로 드러나냐면요, 쾌락으로 드러나요. 그래서 거룩함을 버려버리고 자기의 쾌락을 쫓아가 버려요. 자, 그 내용이 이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한편 엘리는 매우 늙었는데 그가 자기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그들이 회중의 성막문에 모인 여인들과 함께 누운 것을 들었다고 되어 있어요.
쉽게 말해서 목사가 자기 성도들과 음행죄를 저지른 거죠. 자, 이거만큼 참 비참한 일이 없거든요. 근데 자기 아들들, 제사장인 자기 아들들이 이런 일을 이제 벌이게 된 겁니다. 엘리의 두 아들이 이렇게 형편없는 믿음을 갖게 된 그 원인이 무엇일까? 성경에는 어떤 이거, 이것 때문에 그렇다라고 명백하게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가 본문을 이렇게 곰곰이 읽어보면 그 원인들을 좀 발견을 할 수 있는데, 선생님 크게 두 가지로 이걸 요약을 했어요. 첫 번째는요, 제사장이라는 특권에 눈이 가리워지고 교만해져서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긴 거예요. 자, 여기 방금 우리가 읽었던 이십이 절 다음에 여러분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이제 꼼꼼히 읽어볼 텐데, 한번 여러분 그 엘리의 마음으로 한번 이 구절을 봐보세요. 지금 아버지로서 아들들이 엉망진창으로 행한 거죠. 지금 제사장으로서 기, 지켜야 할 규정도 안 지키고 음행죄를 저지르고 있는 그 소식을 이제 듣고 나서 아들들에게 해나, 하, 행, 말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엘리가 이제 그들 자기 아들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들을 행하였느냐? 내가 너희의 악한 행동을 이 온 백성으로부터 듣느니라. 이십사 절 아니라 내 아들들아, 내가 듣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 너희가 주의 백성으로 하여금 범법하게 하는도다. 제가 좀 천천히 읽었지만 엘리 아버지가 되게 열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드나요? 목소리 아무리 크게 이 부분을 읽는다 하더라도 엘리의 이 표현에서 과연 정말 아이, 자기 아들 두 아들을 엄하게 질책하고 있는 모습은 발견하기가 어려워요. 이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꼼꼼히 한번 읽어보세요. 근데 공통적으로 드러난 표현은 뭐냐면, 내가, 엘리인 내가 너희 악한 행동들을 온 백성에 내가 지금 듣고 있다. 이십사 절 또 나오죠. 내가 듣는 소문이 좋지가 않다. 어찌 너희가 이 백성들을 하여금 범법하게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이 엘리의 말에서 그 사람의 자식을 향한 이 교육관이 묻어나오고 있어요. 문제의 원인이 누구였죠? 엘리의 아들들이죠. 그런데 자세히 읽어보면 왜 주의 백성들로 하여금 수군수군하고 이렇게 너의 아들을 이렇게 우리 너희들을 너희들 보면서 비난하고 수군수군하게 하는 죄를 짓게 만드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여러분한테 이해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아들이 학교에서 친구를 괴롭히고 폭력을 행사했어요. 근데 이제 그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그 잘못을 행한 아들에게 이렇게 이제 꾸지람을 했다고 해봅시다. 너 왜 학교에서 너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이 들리게 하냐? 내 친구들이 너를 미워하는 죄를 내가 짓게 만들었구나. 어때요?
정말 아버지가 아들을 책망하고 돌이키라고 하고 있는 말인 것 같나요? 전혀 그렇지 않죠. 마치 지금 그런 표현이거든요. 지금 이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이. 왜 너에 대한 소문들이 안 좋은 소식을 내가 듣게 만드냐. 우리는 특별한 제사장 계급을 가진 사람들인데 왜 일반 백성들이 너에 대해서 말이 오가게끔 수근수근하게끔 이런 일들을 만들고 있냐, 아들들아, 이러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정말 질책하고 아이, 이 아들을 이 지옥에서 그 건져 올리는 게 아니라 다독이고 있는 거예요. 이 구절에서 이런 걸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죄를 지었으면 그 사람이 제사장이든 목사든 권사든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에요? 죄를 지었으면 죄인이죠. 그렇죠. 그럼 죄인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해야죠. 회개. 아무리 제사장이라 하더라도, 자기 아들이 제사장이라 하더라도 잘못을 범했어요. 하나님 앞에. 너 지금 잘못하고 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 아주 엄하게 질책하고 정말 꾸지르고 그 아이가 뭐 큰 성인을 하더라도 회초리를 댈 수 있다면 회초리까지 대서라도 정말 그 아들을 건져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이 엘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십오 절 또 가보세요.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으면 재판관이 그를 재판할 터이나 사람이 주께 죄를 지으면 누가 그를 위해 간구하겠느냐. 이렇게 또 자기 아들들에게 엘리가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질문 자체가 좀 이상한 거예요. 사람이 주께 죄를 지으면 누가 그를 위해 간구하겠냐. 제사장은 그러면 죄를 지어도 해결 방법이 없단 말인가요? 이 그런 말이 아니거든요. 레위기 사 장에 가보면 제사장이 죄를 짓게 되면은 그 번제나 화목제와 마찬가지로 흠없는 수소를 잡아가지고 그 소에게 이제 안수를 해요. 그리고 이제 피를 담아서 일곱 번 성소 휘장 앞에 뿌려야 돼요. 이게 제사장으로서 알고 있어야 되는 기본 교리였어요. 근데 그걸 안 가르친 거죠. 지금 이 상황에서 아버지로서 그걸 가르치지 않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는 제사장이니까 이런 일들을 해서는 안 된다. 다독이고 있고 이렇게 조금만 잘해줘라. 어, 나한테 이런 소문 들리지 않게끔 좀 해줘라. 약간 부탁하고 있는 어떤 이런 연약한 아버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진정으로 아, 아들을 사랑하는 아버지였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잠언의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진정 자녀를 사랑했다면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이를 바로잡는 것을 금하지 말라. 내가 그를 회초리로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를 회초리로 때려서 그의 혼을 지옥에서 건질지니라.
부모님에게 이 말씀 보여주기 싫죠. <laughs> 근데 아이를 바로잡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리고 어, 어떤 경우에는 사실은 설명보다는 대화보다는 따끔한 회초리로 너 지금 잘못하고 있다, 너 지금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부모로서 회초리를 대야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그 아들이, 그 자녀가 지옥에서 건짐을 받아야 되니까. 정말 진정으로 아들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한 아버지라면 이렇게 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과 또 아버지로서의 엘리의 잘못된 점들을 살펴보았어요. 결국 두 아들의 이제 범법으로 인해서 엘리 그리고 비, 홉니와 비느하스 이후에는 그 가문이 이제 하나님께 징계를 받게 되고 좋지 않은 결, 결론으로 이제 맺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을 하세요. 바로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정말 내가 너희들에게 원하는 것은 나를 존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기를 원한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들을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들을 경홀히 여기리라 라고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엘리와 그 두 아들들에게 경고와 권면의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이제 오늘 새겨야 될 말씀이거든요. 한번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볼게요. 시작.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들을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들을 경홀히 여기리라. 마음에 이 한 구절 한 구절을, 한 단어 한 단어를 한번 깊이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도 존중히 여겨주신대요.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아요. 반대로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도 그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경홀히 여겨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구절은 제가 이제 이 구절을 챗지피티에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이 말씀의 의미가 뭐니? 이렇게 <laughs> 검색해보니까 챗지피티가 아주 명언을 남겼어요. 제가 읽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자, 이 구절은 두 가지 사실을 말해줍니다. 우리의 행동에는 결과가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우리가 그분을 대, 그분을 대하는 방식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말해줍니다. 되게 똑똑하죠? <laughs> 말씀을 읽고 이렇게 딱 분석을 해냈어요. 여러분도 이제 이런 능력을 좀 키우면 좋겠어요. 나를 존중히 여긴 자들을 하나님께서 존중히 여겨주신대요. 여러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이 의미는 먼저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일들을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 봅시다. 어, 현충원에 가본 적이 있나요? 또 티비에서 정치인들이 현충원에 가서 많이 이렇게 하죠. 그 현충원에 가보면은 이 국가를 위해서 자기의 한 몸을 다 희생한 분들이 이제 그곳에 있어요. 그리고 그분들이 행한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그들, 그분들을 존중하고 경의를 표하죠. 그걸 생각해 보세요. 아, 그분들이 국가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을 그분, 아, 너무 귀한 분들이구나. 그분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고 그분이 행했어요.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으니 너희도 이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올바른 시민으로 잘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감명을 받고 오잖아요. 그리고 정말 실제로 내 삶에서 이제 그런 삶을 사는 게, 어, 그렇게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존중의 의미겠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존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일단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하나님의 존재가 이 땅에 없어요. 어떨까? 이 온 우주에 하나님이란 존재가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볼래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생각해 본 적 있어요? 하나님이란 존재가 없다? 저도 이 질문을 저, 저에게 스스로 던져봤는데 어, 잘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이 온 우주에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안 계시고 그럼 그냥 자연스럽게 시간이 많이 흘리다가 우연히 사람들이 생겨나고 그렇게 살다가 뭐 때문인지 모르지만 그냥 죽고, 인간은 그냥 이런 존재로 살아가는 존재인가? 또 이 세상에 악이 얼마나 많아요. 며칠 전에 이렇게 시리아, 튀르키예 이종에 여기에 지진이 큰 지진이 있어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었죠. 이유를 밝혀낼 수 있을까요? 과학자들이 잘 몰라요. 근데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겨요. 악이 팽배하고 정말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도 공의로우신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걸 심판할 길이 없어요. 정말 이 세상은 만약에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없다고 한다면은 아무도 도덕을 지키고 어떤 양심을 지키고 살아갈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계셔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이 땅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귀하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너무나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을 보실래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사 우리가 그분을 통해 살게 하셨으므로, 여러분 이 한 구절 한 구절이 은혜거든요. 우리가 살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 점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해 나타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 죄들로 인해 인한 화해 헌물이 되게 하신 것, 여기에 사랑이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이 사랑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들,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는 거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 또 함께 섬기고 있는, 주님을 섬기고 있는 이 지체들, 선생님들, 또 믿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들, 또 좋은 잔소리 하시는 부모님이 계신다라는 게 얼마나 귀한 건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 여긴다라는 건 그런 것들, 우리에게 지금 펼쳐져 있는 이런 좋은 분들에게 귀하게 여기, 그런 것을 귀하게 여기고 내 삶에서 정말 이제 이 믿음으로 열매로 드러날 수 있게끔 하는 거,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